약초 부부입니다. 지금, 어유, 여기는 이게 산에 있는요. 오늘은 이 모과, 자연산 모과인데요. 어우, 좀 많이 집사람이 좀 흔들어서 좀 떨어뜨려 놨는데, 이제 지금 저거 하고 있어요. 근데, 이 모과가 참 사람한테도 좋습니다, 이게. 굉장히, 아유, 야, 야, 그만 떨궈도 되겠다.
머리통 깨져. 가까이 있지 마. 떨어지면 머리통 깨져.
이게 모과가 참 사람들한테 이게 좋습니다. 이래 보면은 굉장히 좋은데요. 이제 그만 떨궈도 되겠다, 야.
응?
이 모과의 효능은요, 이게 비타민C가 풍부하고요. 목의 통증 완화, 가래, 모과만으로 해도 좋지만요, 모과와 벌꿀, 대추를 넣어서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 차를 만들어서 칵테일도 많이 하죠.
좀 내려가야 되겠다.
이거를 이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효소를 만들어 가지고 6개월 후에 칵테일에서 잡시면, 이게 참 겨울에는 굉장한 효능이 있거든요.
헐,
한번 보십시오. 또한 호흡기 질환에 이게 참 효력이 좋아요.
머리도 많으네.
그래서 이 폐렴이나 관절염의 피부 각종 질환에도요, 이 모과가 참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관절, 어깨 통증 완화에도 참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이제 그만, 여보, 그만해.
아,
너무 많아. 또
아,
차려 끓여서 드셔도 참 좋고요. 기침, 감기 걸렸을 때 많은 도움을 주거든요. 이게 그리고 칵테일에서 먹으면요, 굉장히 이게 좀 좋습니다. 맛이 참 좋아요. 한번 여러분들도. 근데 이 자연산 모과는요, 못생겼습니다. 이렇게.
응, 못생겼어.
예, 참 이렇게 보면은 참 못생겼어요. 이게 자연산, 이게 산에 벌레도 먹고 그랬는데 그게 참 약이 다 될 겁니다.
벌레도 먹고, 약을 안 치니까.
이게 아주 굉장히 좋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이제 조금 지나면은 이제 이게 다 사라지기 전에 한번 주위에 좀 있으면은 이렇게 좀 한번 이 산 쪽에 있으면은 그 주인한테 한번 얘기를 하면은 웬만하면 이제 허락을 하죠.
아, 이거 좋다. 응.
이렇게 좀 많이 안 따고 저거 하는 분 아니면 뭐 조금 사서 하셔도 되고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도 겨울에 어우 이게 우리도 이게 가끔 1년에 한번 이렇게 해 놓으면은 사람들이 참 좋습니다.
아, 맛도 좋아.
온 손님들이 와서 많이들 이렇게 좀 달라고 하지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또 우리 집에 오는, 사무실에 오는 분들이나 가게 오는 분들을 또 같이 논아 먹고 하는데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뭐 특이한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또 주위에 간단한 데서도요, 좋은 약초가 많이 있습니다. 이게 먼 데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
뭐,
머위도 아직까지는 있네요. 아, 여기 옆에는 또 이게 산인데요. 이렇게. 아, 인가가 지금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감도 저렇게 많이 있네요. 누가 뭐 적어도 안 하고, 우리 아는 요 지인 분이 식당 하시는 분이 저 건너편에 주인이라서, 그래서 저들이 뭐 모르겠어요. 이게 오래된 나무니까 관리도 안 하고.
이 향이 좋아.
그건 뭐야?
아, 이거 뭐인데, 무가 타는 향이 참 좋다고.
아, 머위가 지금도 요 향이 좋다네요. 요것도 좀 조금 따가지고, 아우, 해가 벌써 다 넘어가고, 이제 오늘은 이제 가게를 좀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. 가게를 좀 너무 비어가지고, 또 우리 지인들하고 또 요거 가져가 가지고 맛있게 좀 차도 좀 해서 좀 논아서 같이 좀 먹기 되겠습니다.
그렇지.
아우, 해가 벌써 이렇게 넘어가네요. 이거 좀 한번 들어요, 여보. 마무리 집시다. 아, 해가 거의 다 넘어가려고 하네요, 지금.
무거워서 못 들어.
아, 여보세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